오랜만에 그 KFC가 땡겨. 얘네들은 얘기 좀 매워. KFC 그 뭐야? 그거 있네. 아, 텐더랑 이런 건 있어.
매워 매워.
텐더도?
염지가 돼 있잖아.
엄마 봐봐.
와우.
가지고 있어.
응.
건물줄 가지고 있으세요.
어떤 거 뭐 가지고 있어, 하임아?
레몬.
줘봐. 뭔데 이거 뭔데 먼저 보여줘봐. 아빠한테 주기 전에. 아, 그래?
이거
점프 점프 점프.
너무 작아.
너 계속 왜 하임아 하임아 그러니? 누나라고 해야지, 하루나. 기어 오르는 거야 너?
네.
계속 하임아 하임아 그래. 하루나 누나 해. 누나. 누나 해봐.
내가 도와줄게.
그럴까? 야, 여기 넓고 좋다. 무슨 책이야, 하임아? 아빠 읽어줄까?
내가 이걸
하임아, 읽을 거면 여기서 읽어, 하임아. 여기서 읽으세요. 거기서 읽던가, 그렇지. 응. 책도 읽고 좋다. <laughs> 자기 취향대로 책 보고 있네.
진짜 잤잖아.
<laughs> 신기해. 하임아 비켜줘. 하임아 옆으로 비켜드려. 저 옆으로 씻어 나와. 태권도야, 태권도. 자. <laughs>
다 도전!
예쁘지? 하룬아, 건들지 말고, 건들지 말고. 하임아, 여기 뭐라고 써 있어? 뭐라고 써 있지?
출입금지.
그렇지. 출입금지는 들어가지 말란 뜻이야.
날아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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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간다!
그치? 하룬아, 올라갈 거야?
어, 과자 떨어진 데는 있을까 없을까?
과자 떨어진 데는 없지 않을까? 없을 것 같은데. 이제 괜찮아졌지, 하룬이? 탈탈탈 하니까? 하임아, 아빠한테 인사해야지.
다녀왔습니다.
<laughs> 다녀왔어요.
아빠,
어.
아빠,
떨어졌어.
응.
우리 공룡의 대화석을 찾고 있었어요.
호호해서 먹어.
그랬어. 잘 보였어요?
나 주민등록증 6시까지인데 한번 갔다 와서 사주러 갔다 올게.
어. 오케이. 응. 오케이, 오케이.
그런데 저기서 한 사람이 담배 피고 있는 거예요.
응. 아이고, 고하룬 너 그거 달달한 거 먹고 있구나. <laughs> 하면 양파리 맛있어? 하임이 입맛이 고급이네. 하임아, 오늘 어린이집에서 뭐 했어?
짜짜짜, 짜짜짜.
잘 놀고 왔어, 하임이? <laughs> 엄마 잠깐 주민센터 갔다 오실 거야. 좀만 기다리자. 아론이 잘 놀았어? 아빠가 까줘? 잘 안 벌어져? 스키틀스. <laughs> 하임아, 오늘 엄마가 과자 사줬구나. 어이구, 완전 당덩어리인데 너 네가 그거 사달라고 했잖아, 고하룬. 오늘 어린이집 재밌었어, 하임아?
응.
내일 우리 하임이 숲에 할 거야, 숲에. 응. 가면은 벌레 곤충 파티도 할 거고 아마. 응. 재밌을 거야, 하임아. 모기도 많이 물려오겠다.
안 돼.
안 돼?
재밌게 놀면 되는 거야, 하임아. 응, 거기 가서 많은 거 보고.
<laughs> 바늘 되어버렸다. 바늘, 바늘.
어떻게 해버렸어, 하루나? 반대로 해버렸어? 하루나, 하임아 잠깐만, 하임이 기다려줘. 온 땅에 해봐. 온 땅이요.
온땅이요, 여워.
하임아, 하임아, 잠깐만. 하임아, 하루니 너 해봐. 왜냐면
옹땅이요, 이렇게 지금 당당을 그지요.
그렇지.
그렇지. 삐삐 여사를 생기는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가지도 지어나.
음.
응.
야, 그래 2절까지 외워서. 근데 하임이 다 외웠지? 우리 하임이 끝까지 잘해요, 우리 하임이는. <laughs> 이따 너 마주 외우자. 뭐지? 마지막까지.
태극기가 바람을 보였습니다.
<laughs> 태극기가 바람이 벌럭여. 잘했어, 하루나. 하임아, 하임이야 기다려줘서 고마워. 응. 하임이야 누나한테 이제 잘 알면서도 하룬이가 말하기 기다려주고 그랬지. 하임이 이따 가서 끝까지 외우고 아빠한테 또 젤리 받자. 지금 아빠 젤리가 없어가지고 하임이 안 시키는 거야.
요렇게 하면 안경이 될 수 있죠.
그치?
봐봐요.
팬더 같지? 응. 뭐라고 하루나 너는? 하임이는 팬더 안경 됐네. 응. 아, 왜 하임이야? 왜? 아빠 하임이 찍고 있잖아.
내 얼굴.
<laughs> 응.
응.
다 찍고 보여줄게. 잠깐만. 고아론 너도 따라하는 거야? <laughs>
무엉 무엉.
부엉 뭐 그렇지. 부엉이 같다. 그치? 맞아 맞아.
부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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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엉.
응.
짜잔.
<laughs> 어, 그건 뭐야 하루나?
짜잔. 반달곰 같아.
반달곰 같아? 팬더곰 같아. 팬더곰. 팬더. 팬더. 고아룬. 도넛 주세요. 도넛 주세요. 뭔가 했네. 누나 먹는 양파링이 먹고 싶었어?
찌네지.
어, 그치. C 모양이 됐네. 그치? 좋아, 좋아.
어우.
어, 그렇지. 또 어떤 모양도 되지?
U.
어, 그렇지. 그렇게 자르면 또 U가 되지. 옆으로 돌리면 C가 되고. 왜? 아이고, 아이고. 양파링 같아?
이거.
양파링이잖아. 응.
어우.
그치.
어우.
오, 오.
동그라미, 별, 별, 소, 별, 소.
<laughs> 하린이는 케찹 좋아하고 하임이는 안 먹는다 그러고 케찹은. 취향도 이렇게 달라. 하임아, 좀 가까이 가운데다 두고 먹어야지. 너 혼자 다 먹으려면 어떡하니, 하임아. 가운데, 하임아. 하임이 쪽으로 당기지 말고 여기 딱 가운데 두고 먹어. 가운데. 그렇지. 어. 하임이도 먹고 하린이도 먹고 그렇게 해야지.
아우!
음.
어우! 어우.
음.
엄마.
아, 이걸로 뭐 찍으려고 그러는 거야?
띠.
네.
너무.
음. <laughs> 좋아?
좋아요.
<laughs> 하린이 사진 찍어주고 있어, 하임이가? <laughs> 잘 먹네 우리 아이들. 얘들아, 키위도 좀 먹어라 이제. 키위.
과일 먹어.
과일 먹으세요.
과일 5개만 먹어. 저거는 5개는 다 먹어야 돼.
케첩이 그렇게 좋아 그거를? 응? 자, 또 하나 더 먹어. 푹 찍어서. <laughs> 잠이 덜 깼지? 얘가. 자, 한 입 더 먹으세요, 바로. 케첩이 그렇게 좋아? 감칠맛이 있지? 토마토. <laughs> 아빠 왜 그렇게 쳐다보냐, 바로.
얼른 먹고 교회 가자. 이따 할머니한테 전화하자.
아니요.
뭐가?
괴물 같아요. 가고 싶어요.
<laughs> 걔 나중에 케이블카 또 타러 가자. 토요일 날. 응. 오늘 주일이지?
아빠 저기 줄 있어요.
응.
줄.
줄, 너 뭘 말해? 아, 줄. 아, 그치. 누나가 줄 달아놨지? 오늘 주일이라고 해서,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날이야. 하루나. 응. 하나 더 먹으세요, 바로. 많이 먹긴 먹었다, 근데. 응. 이번 암송대회 때 너도 상 타자, 고하루. 너 참 잘하더라.
아.
얘 케첩 찍어서 잘 먹는다.
아.
응. 뭐가 이렇게 좋아? 기분 좋아? 맛있어서 그래?
빠바밤 빠바밤 빠바바바밤 빠바밤 빠바밤 빠바바바밤.
응. 하임이도 얼른 일어나자. 어제 니들 제대로 놀았나 보다. 엄청 피곤해하네. 유산균. 유산균 지금 먹을래? 지금 줄까 아빠가?
아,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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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야, 씨. 어디서 배워가지고.
기일 등에 응?
뭐하게. 그건 누나 거잖아, 하나. 그건 누나 거. 누나 일어나 그래, 누나.
누나 일어나.
응. <laughs>
두이두이 마두이 마두이 고 두이두이 포크 나와야요.
자, 하나 마저 하나 더 먹자. 토끼 나와라. 자, 마저 하나 먹어, 하루나. <laughs> 자, 그 하루니 그거 먹으면 아빠 이거 줄게. 응. 자, 까줄게. 자, 하루나 이거 한 입만 이제 먹으세요. 응. 응. 아이고.
먹는 것도 꼭 그렇게 특이하게 먹어야 돼. 하나 어서 먹고 끝내자. 아빠 이거 유산균 줄게. 그리고 젤리 줄게. 또 뭐에 꽂혔어? 물고기. 물고기에 누나가 이거 써서 붙였지. 요즘 누나 한글 쓴다고 요즘 신나가지고 이거저거 다 써붙이고 있지 누나가.
아비다.
응? 하임이 공주 얼른 일어나자.
아, 까투리 엉덩이 아닌데?
누나라고 해야지, 누나.
까투리 엉덩이는 세모나게 변해야 되는데. 하루나, 어? 하루나, 너 퍼즐에 머리. 하루나 너. 하루나 너. 하루나 너 분홍. 하루나 너 몸. 하루나 너 요렇게 한. 하루나 너. 자.
하임이가 직접 무단 몰래 그렸네. <laughs> 누나 요즘 저렇게 작품 세계에 빠졌다. 글씨 써서 붙이고 그림 그려서 붙이고.
하루나 너 이렇게 하루나 너 이렇게 하면 까투. 하루나 너 이렇게 하면 몸 색깔 변한다.
<laughs> 그런 거야, 하임아?
응. 하루니가 이렇게 하면 몸 색깔이 나와요. 야!
야!
그러면 내 뭐야?
뭐가 네 거야? 우리 하임이 요즘 작품 세계에 빠졌어. 우리 하임이가 뭐 하는 거, 뭘 그리는 걸까?
해마, 여기 해봐. 해마, 여기 해봐. 까투리 엉덩이.
하임이가 아니라 누나 해야지.
까투리다. 까투리 엉덩이?
계속 귀여우려고 하는. 눈 하임이라고 하면 안 돼, 하루나 너는.
누나.
<laughs>
그 엄마 아빠가 하임아 그런다고 너도 하임아 그러면 어떡해?
그러니까.
응? 네가 아빠 엄마 아빠랑 똑같은 선상에 있으면 안 되지.
엄마 준비 됐지? 준비.
뭘 또 준비돼? 그 누나라고 하야, 하루나 누나. 드는 둥 마는 둥. 그 입에 물지 말고 하루나.
먹으면 안 돼요.
응.
응.
하루나 너 누나 도와줄래?
응.
그럼 화산이야 하임아?
응.
<laughs>
그럼? 응. 손가락 빼면 손가락 문어 생겨요.
그래 하루나 요즘 누나 너 손가락 문어될까봐
아주 전전긍긍한다.
걱정해줬잖아.
아주 노심초사하신다.
음. 옛날 하임이 손가락 빨 때 그러면 손가락 문어된다고 말해주니까 그거 아직도 잊지 않고 하룬이 손가락 문어될까봐.
아, 괴물다, 괴물. 괴물 아닌데 화산인데. 화산? 화산하고? 응. 화산?
음. 화산이라고?
화산?
음.
화산하고? 화산.
<laughs> 하룬이야 누나 도와줄래? 그림 그리는 거? 우리 하임이가 또 멋진 그림 그렸다. 화산 그렸다. 테이프 붙여 가져올 거야?
거의, 네모가 보여!
어디 네모가 보여 하루나?
네모.
아 그래. 온통 네모지 세상이. 누나가 그린 그림도 네모고.
높이, 높이.
응.
높이 뛰어주세요. 높이.
너 이제 네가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루나?
높이 뛰어주세요.
여기.
높이.
알았어. 너도 누나처럼 혼자 하고 싶지. 자. 응.
가만히 있어. 점프!
그렇지 점프.
점. 아빠, 나는 높이 뛰었어요. 높이.
오, 그랬어요?
그치 하이만 높이 뛰었어.
하루니 높이 얼마만큼 높이 뛰었어요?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뛰었어요.
얼마만큼? 얼마?
얼마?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저만큼? 아니야, 아니야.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뛰었네.
그만큼 뛰었어?
응.
응. 하루야, 이거 먼저 인상교사. 한 번 더.
아이고.
아마 하니가 하니가 그만 흉하고 방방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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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흉하고 흉하고 방방요.
응, 응.
쿵 떨어졌어요. 쿵.
그랬어.
그랬어. 콩 떨어졌어요. 방방이도 콩 떨어졌어요.
응? <laughs> 멋지다, 하임이.
여기.
우리 하임이 요즘 글씨도 잘 쓰고 그림도 잘 그리고 뭔가 표현하는데 재미 들렸어, 우리 하임이.
예전에는 하임이가 그림을 안 그려서 걱정이었는데,
응, 그치. 뭐든 한번 재미 붙이면,
아빠 이거 보세요.
그치? 근데
하이 그거 하임이가 만든, 그치.
트리 보세요.
트리랑 하임이 그린 그 뭐지, 화산이랑 또 같은 색이다, 그치? 빨간색이랑 초록색 그렇게 돼 있어. 그리고 어두운 색이랑, 그치?
그지?
잘했어, 하임아. 저것도 하임아 접은 거지? 넌 또 뭐하니, 하루나? 어, 그렇게 하니까 얼굴이 훨씬 커 보이지, 하루나. 너보다 큰 사람 같지?
커!
응.
작다!
그치. 이건 너 작고, 이건 크고.
그 코!
음.
작다!
그치. 그쪽을 보면 작아 보이지. 누나한테도 보여줄래?
우, 아, 우, 우, 아.
굳이 이런 시간이면 굳이 수학이나 따로 다른 거 하지 않아도 정말 자기 시간을 잘 보내고 있는 것 같아, 그치?
응.
응.
오늘 하임이 일단 그 대칭 개념을 아주 몸을 익혀가지고 지가 이렇게 막 하트나 그런 것도 그려보고, 음,
이건 뭐야? 이건 뭐야요?
새로운 거 하나 깨달았어. 어?
이건 뭐예요?
어,
네 입에서 나온 건데 네가 알지 않을까, 하루나? 그거 삼켜야지, 하루나, 먹은 것들을.
삼키지 않아도 돼요, 그치? <laughs> 어, 삼키지 않아도 돼요.
어, 하임이 또 못 자르고 있을까? 하임이도 오늘 이제 넌, 이제 젤리를 거니까 줄긋기도 아주 척척 잘하고 힘을 줘서.
재미가 생겼어.
그동안
재미가 생겼어.
제일단이에요.
죽어도 안 하더니
제야, 제이, 아야, 아야,
응?
젤리를 거니까 학습 태도가 아주 180도 변하네.
맞아, 아야. 어여?
음, 음.
어여. 이거를
가갸.
아야,
그 다음에 뭐지?
어겨, 어겨.
거겨, 그치. 그 다음에 음.
U U U U.
<laughs> 유유유유유유.
으.
마지막에는 그 다음에는?
으. 으.